폼페이 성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대박입니다. 음. 발 조심해야 되겠다, 오늘. 어우. 와. 음. 이제 화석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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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원? 어, 병원도 있구나. 음. 어, 야광석. 이천삼백 년 전에. 인도와 차도. 아, 제우스 신의 제단. 아, 여기서 죽어있던 시체가 제일 많았다고 합니다. 무서워서 신에게 빌었겠죠. 아. 여러분, 여기는 서기 칠십구 년에 저기 저 보이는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을 했어요.
너무 힘들어.
그래서 순식간에 <laughs> 너 그거 그래, 할 수 없다.
가정스러운 좀.
이 유튜브의 운명인 거지. 놀림받는 건 운명이다. 어, 화산재가, 화산가스가 이 마을을 덮쳐서 순식간에 마을이 사라졌어요. 그리고 천오백 년 만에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. 어, 여기는 로마의, 아, 이탈리아의 타임캡슐이라고 불리는 도시입니다. 로마인의 이천삼백 년 전의 삶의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 있는 살아있는 박물관. 이곳은 폼페이입니다. 네, 그런 모습, 목소리 다 집어넣겠습니다. 도움이 안 됩니다. 오, 오늘 그냥 예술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역시 워킹우먼 로마 온 날을 하늘도 아시네요. 곳에 똥오줌이 많아서 물이 잘 씻겨가도록 경사졌고요. 여기서 말들이 물을 마시고 오물을 씻어내던 물이라고 합니다. 음, 땅으로 추-, 추정되는 아궁이가 있어요. 길가에. 음, 검투사 양성 장소였다고 합니다. 어, 여전히 발굴 중입니다. 감옥이었대요. 음.